안녕하세요. 오늘은 실내에서 화초를 키울 때 우리에게 주는 효과와 종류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많은 사람들이 식물을 키우는 것을 좋아하는데 그 이유는 다양한데요. 그럼 한번 알아볼까요?
첫 번째로, 식물은 공기를 정화해준다는 점이 있어요. 우리가 호흡을 하면서 내놓는 이산화탄소를 식물이 흡수하여 산소를 만들어내죠. 그렇게 함으로써 공기 중에 유해한 물질을 줄여주고 실내 공기의 질을 개선시켜주는 역할을 해요. 두 번째로, 식물을 키우는 것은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실내에 식물이 있으면 자연의 요소를 느낄 수 있고 그린 컬러와 식물의 모습은 우리에게 안정감을 줍니다. 또한 식물을 관찰하며 물을 주거나 가꾸는 일은 우리에게 즐거움과 만족감을 주는데요. 이러한 과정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긍정적인 마음을 가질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식물은 우리에게 소통의 기회를 줍니다. 식물을 키우면서 그들의 상태를 관찰하고 적절한 물과 양분을 주기 위해 소통해야 해요. 그리고 때로는 식물들이 우리에게 도움을 요청할 때도 있답니다. 식물이 건강하고 아름답게 자라는 것을 보면서 우리는 성취감을 느낄 수 있어요. 그래서요, 실내에서 화초를 키우는 것은 우리에게 공기정화, 스트레스 해소, 그리고 소통의 기회를 제공해줍니다. 이러한 이유로 많은 사람들이 식물을 키우면서 실내 환경을 더욱 쾌적하고 풍요롭게 만들고 있어요. 화초들은 다양한 종류와 크기가 있어서 우리의 취향과 공간에 맞춰 선택할 수 있어요. 작은 식물들은 책상이나 창가에 두기에 적합하고 큰 식물들은 거실이나 인테리어 포인트로 활용할 수 있어요. 실내 화초를 키우면서 우리의 공간을 더욱 생기 넘치게 만들어 보세요. 다음은 실내에서 키우기에 적합한 화초를 알려드릴게요. 이 식물들은 대부분 실내 조건에서 잘 자라며 유해한 성분을 가지고 있지 않아 안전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아레카야자는 공기 중의 유해 물질을 흡수하고 산소를 방출하여 실내 공기를 개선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빛과 습도에 민감함으로 주기적인 관리가 필요합니다. 미니몬스테라는 작은 사이즈로 컴팩트하게 자랄 수 있는 화초로 물과 햇빛을 적당히 주면 쉽게 재배할 수 있습니다. 또한 뿌리가 짧아서 화분 교체가 필요 없이 오랫동안 잘 자랄 수 있습니다. 썬드레이크는 낮은 빛과 관리에 부담이 적은 튼튼한 식물입니다. 스킨답스는 산소를 생산하고 실내 공기를 정화해주는데 탁월한 효과를 가지고 있어요. 페퍼민트는 상쾌한 향기와 함께 실내 공기를 개선해주는 멋진 허브 식물입니다. 점란은 아름다운 녹색 잎사귀와 탁월한 공기 정화 능력을 가진 인기 있는 식물 중 하나예요. 포로디리는 다양한 색상의 리프와 함께 실내 공기를 정화해주는 아름다운 식물입니다. 비단고무나무는 높은 습도와 밝은 빛을 좋아하는 식물로 실내에서 잘 자랍니다. 이 식물들은 일반적으로 아이들과 애견에 해가 없는 것으로 알려져 있지만 각 개인의 알레르기 반응이나 개체적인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으니 확실한 안전을 위해 반려인과 함께 관리하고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좋습니다. 실내에서 키우기에는 독이 있어서 위험한 식물들 중 일부는 다음과 같습니다. 스파티필럼은 실내 공기를 정화하는 데 뛰어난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식물은 공기 중에 유해한 물질을 흡수하고 이산화탄소를 산소로 전환하여 공기를 더욱 상쾌하게 만들어줍니다. 하지만 잎에 독성이 있으므로 반려동물이나 어린아이가 있을 경우에는 주의해야 합니다. 양치식물은 밤에는 산소를 방출하여 공기를 개선시키고 낮에는 이산화탄소를 흡수하여 실내 환경을 개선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독성이 있으므로 어린아이나 반려동물이 있는 가정에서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아카시아는 잎과 줄기가 가시로 뒤덮여 있으며 산성 성분을 함유한 성분이 있어 식중독과 구토, 설사 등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나이트샤이드는 잎, 줄기, 뿌리, 열매 등 모든 부분이 독성이 있어서 먹으면 위험합니다. 특히 어린 아이나 애완동물이 나이트샤이드를 먹으면 중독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페페로미아는 잎에 물감을 생산하는 성분이 있어서 식용이 불가능하며 먹으면 위장장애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아이비는 잎과 줄기에 독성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서 먹으면 위장장애와 피부염, 호흡곤란 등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천인홍은 잎에 콜레우스신이라는 독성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서 먹으면 구토, 설사 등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위와 같은 식물들은 실내에서 키우기에는 적합하지 않으므로 주의해서 선택해야 합니다. 위와 같은 주의사항을 지키면서 화초를 잘 관리하면 건강하고 아름다운 실내 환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실내 식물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